소모성 자재 구매 관련주들 움직임이 있고요. 자, 비케이탑스가 16% 올라갔고요. 뭐 재무구조는 별로 안 좋겠죠. 이렇게 지속적으로 내려온다는 거는 그죠? 적자가 5년 적자인데 상폐 위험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심들 하시고요. 부채 비율이 500%, 회사에 돈도 없고요. 갖고 계신 분들은 현재 자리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목표가는 여기 2,000원 정도 올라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시고요. 기존 회원들은 이런 정보 하지 마세요. 자, 이크레더블 지금 5일선 깨고 지금 많이 올라갔다 지금 흘러내리고 있는데, 자, 자산 대비 현재 248% 프리미엄 붙어 있고요. 시총은 2,200억짜리인데 회사 재무구조는 뭐 5% 마진 정도, 5, 6% 마진 보통인데 이거 내려온다는 거 더 조심들 하시고요. 내려올 가능성이 더 높아요. 자, 손절가 짧게 잡자고요. 오늘 최저가로 잡고 싸우자고요. 18,200원으로 손절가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19,000원. 자, 대명소노시즌 역시 마찬가지로 손절가 짧게 잡자고요. 장이 안 좋으니까 1130원 손절가 잡고 목표가는 1300원이요. 이상네트웍스 자, 역시 마찬가지로 눌림목 주고 있는데 손절가 이걸로 잡자고요. 7010원 목표가는 21선 근처로 보자고요. 단기적으로 7,500원이요. 자, 아이마켓코리아 얘는 재무구조가 좋고 실적도 지금 좋은 상황으로 벌어지고 있으니까요. 올해 1분기 실적 한번 볼까요? 자산 대비 10% 저평가 B2B 관련 회사죠. 3,400억짜리인데 작년 실적 좋았고요. 뉴스를 한번 보는데 1분기 실적이 아직 나오질 않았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배당락 있는 주식이고, 자, 60일도 우상향 틀었기 때문에 얘는 중장기로 싸우시면은 이 전고점을 뚫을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냥 들고 가시죠. 자, 오늘.